피곤해. 아, 프레야 이거 훈련장에서 안 해봤네. 해봤어야 되는데. 야씨, 2층 각을 봐보려면 그걸 훈련장에서 해봐야 되는데 안 해보고 바로 돌렸네. 아! 아니야. 아이씨. 아, 나 훈련장에서 해보고 해야 되는데. 아, 이 빡대가리 새끼 이거.
아, 대충 어떤 느낌?
오, 지리는데 뻥맛?
오, 여기 지었죠? 여기 지었다.
아이, 한 마리구나. 오, 아, 슬로우가 되는구나.
힐러 다 싹 다.
뭐야 이거?
뭐야, 준호.
야, 우가 뭐야 이거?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?
아, 약간 자탄 느낌이 나는데?
아, 이거 안 보고 하니까.
뭐야, 저 뭐야.
오케이, 깨우치는 중.
잘 가시고. 뒤로 뺐어요?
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
아, 못 가는데?
<laughs> 오, 나이스.
나이스.
와우!
깜짝아.
와우!
나이스.
너무 좋은데?
헤드도 있어?
괜찮은데요, 프레야?
시프트 컨트롤? 최대한 두드려 주면서.
프레야 필. 나필.
공오프, 공오프, let's go, let's go. 가자.
예, 예, 좀 아!
오, 개세다! 개세다, 개세다. 다 죽여버려! 다 죽여버려!
하나, 필. 우리도 나이스.
다 죽여버려! 나이스.
잡았다. 얘 왜 잡았지?
놈놈놈놈놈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.
뭐야, 뭐야, 얘 뭐야. 아, 선드 모른다, 이거 위치. 둔피 왔어요.
우후!
우후! 오, 잘 살았는데? 겐지가다, 겐지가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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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, 야, 빨았어, 빨았어. 나이스. 서박.
나이스, 나이스. 다 죽여버려.
<laughs>
나이스.
아, 나 아직 못 받았어.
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저 키리코.
죽여버려, 죽여버려, 겐지 이거.
겐지, 겐지, 겐지 맞았어, 겐지 맞았어.
겐지 죽여.
아, 튕겨졌어. 아이.
예?
왜, 프레야 궁 두 번 써요.
예? 공중을 피해주고.
일로 와.
오케이. 어디까지 와, 둔피 이거.
아! 아! 아!
까비요. 힐러 없어요, 여기. 오, 먹혔어요, 이번에는.
아, 이제 먹었어. 아!
아, 용검은 좀 이득인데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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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야, 이걸 온다고? 2피로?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 근데 우리 터치도 생각해야 돼.
잡았다, 잡았다.
나 거점 쪽까지 왔다, 일단.
아이고. 겐지 필, 겐지 필, 둠피도 필.
난 프레 왔다.
아, 힐 밴이다, 근데 우리 마우가.
잡았어.
아이고. 됐다. 안 보여.
잡았다, 잡았다.
이렇게 살리면 돼, 살리면 돼, 이거 살리면 돼.
잡았어.
오, 뭐야. 오, 나이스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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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나 못 가, 나 힐 먹어야, 힐 먹어야.
잠깐만, 잠깐만.
일어나!
겐지.
죽어, 이 자식아!
다 잡았다. 와, 나 진짜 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?
<laughs> 아, 결국엔 두맨딩이야? 와, 두맨딩. 필! 아, 그건?
필.
좀 끌긴 했는데. 아나 여기? 상대. 아나 헬멧 빠졌고. 아나.
어이. 프라필 잡았고. 이거 신캐하고 있어요.
에코 왔다.
나이스 맞췄고.
아, 에코 거점에.
메르시가 녹았어요.
준호필 잡았고.
야, 나 사람이 아닌데?
잡았어.
아, 그냥 한번 믿고 안 되네. 아.
잡았다 이거. 잡았어.
에코.
둘, 셋.
잡았어.
나이스.
잡자 이거.
야, 전사부터 아꾸나, 이거. 뭐야, 공변인데? 게이드. 상대 나노라마, 뒤에.
왔다! 아, 예!
아씨, 왜 이러지?
잡았어.
저주가 봤는데?
헤드 때렸고.
Oh shit.
어, 뭐야 이거!
오, 야, 야, 이게 못 야, 이거 아나봐, 아나부터.
와!
자라, 빼.
누가!
그래.
나 잘
파라필,
너무 아프다.
먹었어.
파라필, 파라필.
잡았어.
엠핀이, 저 엠핀이. 나이스.
필.
뭐야, 루시. 뭐야.
와우.
콜 아끼라.
왔다.
다 잡아. 파라.
아이고.
오야, 그럼 이거 피 없는데? 고맙다. 갔어.
나이스.
아나 해변 없고. 아나 스킬 없고.
그러지 마.
나 먹게.
넘어가요. 50, 59 이거 콤보라고?
뭐라 뺐어.
우평평평 우평평평이 났던데?
아, 오케이.
나
간다. 가자.
우클릭 쏘는 맛은 있는데 그래도?
아, 아직 안 찼나 보다.
이렇게
이거 쓴지 얼마 안 되긴 했어.
오른쪽에 박아버려도 될지도? 오른쪽에 박아버려도 될지도? 한번 터치 줘. 나 이거 잡으러. 나이스.
콤보 아니까 쉬운데? 다 찍었다. 야, 다 찍었다. 나이스.
와우, 저도 나이스.
아, 이거 뽀리 캐리 인정.
아, 네, 이거 볼킬 인정이야. 키코, 키리코, 키리코다. 키리코 빠졌고.
안 돼, 우리 뻘.
베개, 베개, 베개. 와우. 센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키리코 스모 빠짐, 여기. 키리코 필, 키리코 필. 키리코.
아, 이거 콤보 하니까 쉬운데?
많이 세요.
존나 센데?
여기, 여기 손. 아나니, 이거. 도박 포지션이야.
안 돼! 이거 스킬 뭐임?
가자, 가자, 가자. 아유, 뭐, 야, 씨. <laughs>
다필 다필. 와, 존나 세. 이거 봐.
키리 잡아! 키리 죽여버려. 난 호흡 써야지.
개쫄자.
동필?
이거 봐. 진짜 존나 세.
나이스.
와우! 신.
오, 살렸다. 어? 소저 슬라이딩 했잖아. 죽었네.
와우! 이게 암살이구나. 와우! 나이스. 이거 봐.
아이고.
와, 죽는 거 말고. 오, 씨. 응. 삐인 저 뒤에 있어요, 숨먹어리.
겐지필. 겐지컷.
네. 와, 다행이다.
지금 이제.
아.
우와.
아우.
가만히 더.